안녕하십니까. 부자터농부 논의골 산속생활 지금부터 잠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두릅밭에 나왔습니다. 저기 보이는 곳이 작은 공작산입니다. 작년 봄에 일찍 나오는 뿌리 진으로부터 400개를 제가 캐서 이곳에 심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처음으로 수확을 한 10kg 했습니다. 물론 기존에 있는 두릅보단 20일 정도 빨리 수확을 해서 키로 단가도 상당히 좋게 판매를 했습니다. 물론 없어서 못 팔았지만, 그래서 바로 수확한 후에 제가 30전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다 잘랐습니다. 한 달 전에, 한 달이 안 됐는데 한 20일 전에 전부 다 잘랐기 때문에 오늘 올라와 보니까 전부 다 다시 새순이 나왔어요. 아주 튼튼하게. 그래서 겹두릅을 먹지 않고 바로 이렇게 자르는 것이 이 두릅 성장에도 좋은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전부 다 아주 건실하게 나왔네요. 이렇게까지 생각을 못했습니다. 저도 첫 번째 경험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두릅은 핀잔도 많이 얻어먹었습니다. 아유, 더 곁두릅을 딴 다음에 잘라도 늦지 않은데 먼저 잘랐다고 아내한테 핀잔도 많이 얻어먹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와 보니까 상당히 건실하게 나온 거 보니까 잘했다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야, 이거 물론 일부는 제가 땅을 파가지고 그 옆에 나와 있는 거를 뿌리를 다시 한 100개 정도를 옆으로 옮겨 심었습니다. 그건 아직은 나온 거는 확인이 안 됩니다. 그렇지만 이것도 잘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주 이 뿌리가 건실하고 튼튼하군요. 이게 좀 다른 일반 참두릅보단 쭉 한 열흘, 20일 정도 빠르다 보니까 판매 루트도 좋은 것 같아요.
오늘 두릅밭에서 좀 망초대 같은 거, 그다음 환상덩쿨, 이거 환상덩쿨입니다. 이게 원래 이거 환상덩굴 풀밭이었는데 제가 수시로 좀 뽑고 있는데도 그래도 보이네요. 시간 나는 대로 조금씩 조금씩 이거를 뽑아서 지금 두릅밭으로 이 전체 약 한 1000평 정도 됩니다. 자궁짝산 밑에 산인데 요 둘레를 전부 다 해서 제가 심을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 보면은 참두릅으로 해가지고 제가 이게 지금 보이는 것이 참두릅입니다. 이거는 지금 현재 잘랐는데도 곁두릅을 해서 제가 수확을 했습니다. 물론 먹으려고 했습니다만은 지금 현재 일부는 참두릅의 일부를 제가 작년 가을에 씨를 받아 가지고 이렇게 지금 파종을 했는데 다 나왔군요. 뭐 100%는